내가 오늘 유튜브 댓글을 봤는데 이 새끼는 왜 맨날 지가 못하고 남 탓하냐, 못한다 하면 밴하냐. 내 의견. 나도 롤을 좀 재밌고 유쾌하게 하고 싶은데 롤에 진심이 될수록 조금만 신경을 긁는 것 자체가 싫음. 롤에서 막 시비 걸고 긁는 애 있으면 채팅 차단하듯이 조금만 안 좋은 소리를 하면은 그냥 밴을 함. 일단은 기본 전제는 그런데 그게 좀 심하니까 이렇게 반발을 하겠지? 일단은 내 의견은 이런데 뭐 아니다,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하는 의견이 있으면은 디스코드로 한번 좀 시청자랑 한번 롤적이나 아니면 방송적으로 한번 피드백의 시간을 좀 가질까요? 한 분씩 제가 전화 그냥 친추 거신 분들 한 명씩 걸게요.
꼴랑이님,
안녕하세요.
일단 왕자 밥부터 주고 시작하죠.
지금 불려야 돼서 지금 올려놨거든요. 기다려야 돼요. 습식 줘야 돼서.
주라고!
예?
왕자 밥 주라고!
아니, 습식이라 불려야 된. 여보세요?
아, 미나요?
네.
<clears throat> 솔직히 롤 방송할 때 솔직히 기분이 좋을 때는 무슨 말을 해도 괜찮은데 기분 나쁠 때 진짜 흠만 쳐도 게
목소리 혹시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모좀님 아니죠? 목소리가 모좀님 같은데? 아니, 아니지? 아, 네네네.
아무튼 그 기분이 좋을 때랑 안 좋을 때랑 너무 확연하게 달라요, 사람이.
기분 따라 사람이 너무 다르다. 기분에 따라.
뭐 그건 어쩔 수 없는데
네네.
패턴이 맨날 똑같아요.
패턴 어떤 식으로.
맨날 그러니까 게임할 때 혼자 박아놓고 팀원이 안 온다든지.
네. 저도 어느 정도 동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요.
그리고 계속 채팅 때문에 좀 거슬린다고 게임 중인데 좀 나중에 하면 될까요?
아, 게임하고 있다고요, 지금?
네, 지금 롤 본캐 하고 있어서.
아니, 그러면은 끝나고 걸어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니, 지가 <laughs> 해놓고 게임 중이라 나중에 하자면 어느 정도 근데 롤 할 때 받고 팀원 탓하기 있을 수 있어. 아, 근데 이게 롤이라는 게임이 결국 그러니까 다섯 명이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해야 되는데 나랑 그냥 그러니까 좀 생각이 달랐던 거죠. 나는 들어서 싸울 각을 봤는데 안 싸울 각을 본 거잖아.
남자야, 그냥 솔직하게 말해줄게. 넌 그냥 멘탈도 실력도 안 좋은 김치민이야. 김치민은 나름 실력도 있고 최소한 지가 잘못했을 때 남 탓 안 하고 지민 행동 인정하는데 넌 그냥 존나 못하는데 멘탈도 개구려. 참고로 난 로스트아크 좋아해.
아니, 저건 좀 억까 같은데. 아, 내가 멘탈이 그 정도로 쓰레기라고?
일단 트위치 아이디 까고 전화하셈. 이런 식으로 하면 애들 하나도 진지하게 안 한다.
그럴까요? 아니, 아이디를 그럼 바꿔야 되나 처음에? 그러면은 아이디부터 먼저, 예. 아니, 일단은 방송을 보는지부터 좀 확인을 해야겠어. 그냥 장난식으로 할 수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다른 채팅이 아니라.
들리시나요?
네네네네.
제가 지금 밴 당해 있는 사람으로서 좀 더 정확한 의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아이디 좀 일단 알려주세요. 예. 왜 밴 당한지 일단 먼저 봅시다. 아, 이거는 좀, 네, 일단 말씀해 보세요.
일단 제가 꼴랑이님 롤 방송을 여러 번 봤는데 솔직히 옆에서 보고 있는 입장으로서는 그 개인적으로 멘탈이 좀 많이 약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안 좋아요, 멘탈.
그 인생님도 말씀하시기를 꼴랑이님이 멘탈 관리만 잘하면 다이아 갈 수 있을 거라고 말씀하시고 그랬거든요. 솔직히 지금까지 봤을 때 꼴랑이님이 멘탈 능력을 기르는 거 이거는 힘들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멘탈 안 좋은 건 알고 있는데 이게 저도 일부러 멘탈 안 좋게 하려는 사람은 없잖아요. 하다 보면은 화 안 내려고 해도 화나는 게 게임 롤이라서 어떻게 좋은 방법 있을까요?
어차피 이게 꼴랑이님 멘탈 약한 것도 있고 또 롤이 살짝 그렇게 멘탈을 공격하는 게임인 것도 있고 해서 게임을 하는 내내 뭔가 '내가 화를 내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던지 아니면 화면에다가 저희 퀴버램처럼 지켜야 할 내용들 써 놓고 계속 보면서.
음, 아, 아니 이게 저도 멘탈 좋을 때는 어제도 막 새벽에 되게 약간 팀원들 격려하고 막 미안할 때 잘못했을 때 미안하다고 그냥 이렇게 멘탈 좋게 할 때도 있는데 아니 진짜 이건 좀 아닌데 싶으면은 한 번씩 터져가지고.
근데 그거는 사실 멘탈 관리 측면에서는 뭔가 전문가를 만나서 상담을 하고 조언을 받고 해결하는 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전문가 알겠습니다. 네. 아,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또 하실 말씀 있나요?
네, 방송 화이팅 하세요, 꼴랑이님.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여보세요.
들리시나요?
네네, 잘 들립니다. 네.
아, 네, 꼴랑이님, 저는 일단 밴당한 사람이고요.
아이디가 어떻게 되시죠? 네.
방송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아, 아이디 좀, 예, 일단 한번 볼까요, 같이?
네. 어,
얼라라고 이제 제가 뭐 죽거나 아쉬운 플레이를 했을 때 얼라? 하고 밴을 당하셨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 억울하시겠어요. 네. 10분 이해합니다.
아, 아니, 아닙니다. 억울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좀 너무 예민했던 것 같네요. 예.
아, 뭐, 이해는 됩니다. 굉장히 아프신 거 다 압니다. 예.
제가 롤하면 좀 마음이 아파요.
근데 저는 꼴랑이님이 소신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네. 아니, 근데 제가 왜 이렇게 하냐면은 저도 롤하면서 화내고 싸우기 싫어서 그래요. 그게 왜냐면 경기에도 더 집중할 수 있고 도움이 되니까.
맞죠. 그 게임에 집중을 해야 더 승리에 가까워지는 거죠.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성질 긁는 거 싫다. 그러면 밴하는 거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지금 하시던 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저는 제가 밴당해도 뭐 마땅한 이유로 밴 당했다고 생각하고요. 뭐 돈 주고 풀 생각은 없어요.
아,
예.
더 이상 그럼 뭐 하실 말씀 없는 건가요? 그냥 하던 대로 해라.
네. 네, 저는 하시는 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의견.
예, 화이팅.
어, 왜 이렇게 쿨하냐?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네.
얘기 좀 길게 해도 <laughs> 괜찮겠습니까? <laughs>
아, 네, 네.
아, 제가 가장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는 고집이 너무 센 게 문제가 아닌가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요.
고집이 세다. 네, 네.
네, 고집이라 하면은 일단 뭐가 있냐. 제가 봤을 때 저도 그렇게 롤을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챔프를 여러 가지를 하잖아요.
네.
근데 대부분 보시면은 자기가 잘하는 것만 딱 골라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근데 남재님은 제가 봤을 때 뷔페식으로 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아, 네, 네.
예.
아, 근데 이게, 네, 제가 왜 그런 거냐면, 이게 제가 포지션 특성상 정글인데, 정글은 진짜 거의 롤을 10년대 똑같은 것만 계속 하니까, 아, 좀 너무 질려가지고, 예.
그것도 되게, 네. 근데 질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팀원이 잘 많이 안 했던 챔프를 했을 때 딱, 아, 이거 왜 하냐 이러면서 화내시고 같이 하시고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
그죠?
아, 네, 맞습니다. 예.
또 롤을 하시면은 일반인들처럼 뭐 3, 4시간 이렇게 하고 끝내시는 게 아니라 뭐 24시간, 36시간 이렇게 하시면서 다른 사람들은 사실 지금 첫 판 처음 만난 건데 나 이거 지겹다. 나 안 해본 거를 해보겠다.
이러면서 새로운 걸 하시면 그분들도 이제 기분 좋지 않겠죠, 그죠?
네네. 아, 네, 맞습니다. 예. 제드 정글 얼마 전에 네, 예, 맞아요. 예, 제드 정글은 좀, 예. 저도,
애초에 제드 정글이라는 거를 아이언에서 하든 브론즈에서 하든 다이아에서 하든 다 욕먹는 픽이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멘탈이 좀 나가가지고 좀, 예, 좆대바로 하고 그냥, 예, 막 골픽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그 조테바라를 이전 판에서 문제가 있었다고 해서 그 다음 판에 아무런 죄가 없는 분들한테 이렇게 똥을 뿌린다는 것 자체가 이것도 네?
예. 네네?
죄송합니다. 흙을 뿌린다는 것 자체가 좀 문제가 크죠?
네.
예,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남 탓을 너무 많이 하시는 점도 이제 있죠.
아니, 근데 롤은 남 탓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임이라 남 탓일 때는 남 탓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근데 보면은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자기 자신에 대한 그 반성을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내가 무슨 잘못을 해서 이렇게 됐는가 돌아보면서 잘못된 걸 고쳐나가면서 성장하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 맞아요. 네.
이게 꼰대가 왜 되냐? 다들 지금 롤을 한 10년씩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옛날에는 다이아를 찍었었는데, 뭐 옛날에는 마스터를 찍었었는데 이러면서 그 과거의 영광에만 매여 있고, 네, 발전을 안 하는 것도 문제가 있죠.
어, 아, 네네. 발전을 안 한다. 과거의 영광에 취해 있지 마라. 네네네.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가장 큰 거 또 하나 또 말씀드리자면, 저도 롤 방송을 한 11년도, 2년도부터 쭉 계속 여러 가지 봐왔거든요.
네네.
대부분 이제 성공하시는 롤 방송인들을 보면은 말이 많아요. 그죠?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하시고.
네.
근데 남재님의 롤 방송을 보면은 사실 24시간, 26시간, 38시간 방송 동안 남재님이 말씀하시는 시간이 제가 봤을 때 한 5시간도 안 되지 않나 싶어요.
많이 쳐주셨네요. 그래, 5시간이면.
그 유튜브도 하시지 않습니까?
네.
예, 유튜브도 하시는데 그 롤 방송하신 거 보면은 말씀하시는 부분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롤 방송하실 때, 물론 롤 보는 것도 재밌지만 더 큰 재미를 만들려면은 또 말씀하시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네, 알겠습니다. 말 좀 해라. 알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마디만 더 하고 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게임을 하실 때 항상 뭐 하스스톤이든 롤이든 다양하게 하시기는 하시는데 하나 꽂히면은 뭐 몇 시간씩 하지 않습니까? 그죠? 몇 시간이라고 하기도 뭐 몇십 시간씩 하잖아요. 종게임 스트리머라고 써놓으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종게임 스트리머인데 롤 이렇게 하시다가 선생님도 좀 기분 나쁘시고 답답한 부분이 있으면 잠시 롤하다가 하스스톤 할 수도 있고 롤하다가 메이플 할 수도 있고 중간중간에 다른 게임을 살짝살짝 섞어주시면은
네, 멘탈 나갈 땐 다른 게임도 좀 해라.
네, 한 번씩 리프레시 해주는 것도 좋지 않을까.
아, 알겠습니다.
그러고 또 이거는 이제 다 끝났고요. 제가 하나 이제 <laughs> 자꾸 마지막 아니다. 하나 추천해드릴게. 제가 알기로는 그 남자님이 자전거를 못 탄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다음에 야방으로 두 발 자전거 타는 거 한 번만 보여주셨으면.
두 발 네.
예, 예.
아니, 저 근데 어릴 때 자전거 타다가 다쳐서 트라우마가 있는데 좀.
트라우마를 극복해야 성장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건 만화 아니에요?
우리네 인생이 다 청춘 만화 같은 삶 아니겠습니까? 저는 응원합니다. 두 발 자전거.
아, 네, 알겠습니다.
길게 얘기했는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그냥 듣고 흘리지 마시고 꼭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예.
네.
아, 방금 분이 너무 마음을 진짜 잘 해주셔, 아니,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그냥 지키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가 마주 카드깡 한다고?
아니, 이게 진짜 그냥 이게 피드백 가는데 결국 지키냐 안 지키냐의 차이거든. 진짜 오늘부터 나는 그냥 달라져야겠다, 그냥. 그냥 이러고 그냥 오늘 딱 넘기고 끝 이러면 안 된다고. 오늘부로 말만 번지르르하게 않고 다시 태어나겠다. 오늘부로 뉴네오 김남재는 끝이다.
스포 몇 시간 뒤에 흠 올라치면 바로 목솔림.
배달 음식 매일 먹기. 중간에 화장실 가기. 억까들 목각독 썰기. 롤 다이아 가기.